나쁜 기집애.
무슨 일로?
너 아주 알아주는 꽃뱀이라면서.
아니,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.
너 강북바닥에서 유명한 꽃뱀이었다는 거 모를 줄 알아?
어디서 무슨 말씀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니에요. 잘못하신 거예요.
알아볼 만큼 알아봤으니까 토달지 마.
제가 마음에 안 드시면 그렇다고 말씀을 하세요. 왜 사람을 대놓고 모함하세요? <laughs> 말도 안 되는.
그만하세요, 형님. 밖에 아버님도 계시는데.
당장 나가. 괜히 노친네 알아봐야 충격만 받으니까 조용히 나가. 알았어? 다신 이 집에 얼씬도 하지 마. 이 더러운 기집애.
그러니까 내 말 들었어야죠. 아버님께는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.
아니요. 저 못 나갑니다. 이런 오해를 받고 그냥 나갈 수는 없죠. 제가 나간다는 건 인정한다는 뜻이니까요. 저 나갈 수 없습니다.
뭐? 뭐 이런 게 다 있어?
절 내쫓으시려거든 납득할 만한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. 그 전엔 이렇게 함부로 하지 마세요.
저 기집애. 아니 뭐 저런 독한 게 다 있어? 근데 진짜 꽃뱀이었던 건 맞아?
제 얘긴 끝까지 들어보지도 않으시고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하세요? 차분하게 대책을 세웠어야죠.
그 얘기 듣고 내가 어떻게 차분해? 우리 아버지가 저 여우한테 더 홀리기 전에 싹을 달라야 될 거 아니야!
일단 형님은 가만히 계세요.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.
아줌마 뭐해! 아, 뜨거 정말! 아줌마 왜 그래!
KBS.